어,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숙명여자대학교 임유진입니다. Agentic 에이아이를 통한 상호협력 기반 혁신과 도전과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즘 이제 Agentic 에이아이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이 어, 주목을 받고 있긴 한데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 뭐 기술적으로 깊이 설명을 드릴 시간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고, 그다음에 어떤 이제 상호 혁신을 위해 상호 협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제 이 Agentic 에이아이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한 가지 정리하고 넘어가야 할 용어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multi agent system입니다. Multi agent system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개의 에이전트들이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 건데요. 이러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떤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거나 아니면 개별적인 목표를 이제 좀 더 효과적으로 추구하기 위한 시스템을 말합니다. 어, 지금 보-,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전트들 사이에 어떤 커뮤니케이션 음. 채널을 통해서 어, 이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 collaboration strategy라고 해서 서로 각각의 에이전트들이 협업을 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 예를 들어서 작업을 나눌 수도 있고요. Task allocation처럼 또는 이제 information sharding처럼 데이터를 이제 서로 어, 공유하거나 아니면 이제 어, 나눠서 활용할 수 있는 식으로 또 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에이전트들이 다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목적에 따라서 필요한 에이전트들끼리 이제 서로 관계를 설정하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목표를 이제 달성을 하고요. 또, 또 다른 목표가 있으면 또 다른 에이전트들끼리 이제 관계를 설정해서 동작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에이전트는 중앙 에이전트의 종속적인 형태는 아니고요. 어, 서로 독립적인 형태로 분산적으로 동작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Multi agent system, 이제 왜 agentic 에이아이라는 것이 지금 많이 활용되고 있느냐를 보면요. 이제 전통적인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multi agent system은 이제 목표가 미리 정의되어 있고 그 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고정된 정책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책을 한번 정하면 그 정책을 가지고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동작하는 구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어진 환경에서는 꽤 이제 효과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새롭게 각 동적으로 변하는 환경 또는 새로운 환경에서는 이제 적응력이 좀 부족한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말할 만큼 새로운 시스템으로 계속 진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multi agent 시스템의 어떤 그 접근 방식을 가지고서는 효율성이 이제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 나온 것이 Agentic AI 시스템이고요. 이제 Agentic AI 시스템은 이제 자율적인 어떤 에이전트들의 서로 협력하기도 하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동적인 상황 변화에 이제 유연하게 대처하고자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보통 Agentic 에이아이와 AI agent에 대한 어떤 혼용이 지금 많이 되고 있는데요. 본 발표에서는 이제 Agentic AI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이 시스템을 구성하는 각각의 component를 어, AI agent라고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Agentic AI 시스템의 어떤 대표적인 예를 드는 것이 교통신호 제어 시스템입니다. 교통 시스템이, 그러니까 교통 도로 상황이 굉장히 동적이고 예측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모든 차량이 협조해야지만 이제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제 Agentic AI 시스템을 대표하는 이제 예제 시스템으로 교통신호 제어 시스템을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교차로마다 이제 에이전트가 어, 하나씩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교차로 에이전트들이 차량의 흐름이라든가 보행자의 상황, 위치, 그다음에 어떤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그다음에 인접 교차로에 있는 에이전트들이랑 정보를 공유하면서 전체적으로 교통 흐름을 최적화하기 위한 어떤 솔루션을 내는 이런 시스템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Agentic AI 활용 사례입니다. 다섯 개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테크 산업, 대표적으로 저희 코파일럿 같은 거는 이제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 음성 비서라든가 뭐 아니면 협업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는 사례입니다. 다음으로는 제조입니다. 그래서 뭐 자동차라든가 아니면 제조 공정 설비 이런 것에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생산성을 향상하고 이제 업무를 지원하고 하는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금융입니다. 이제 뭐 콜센터 많이들 사용하시죠? 요새는 이제 이런 콜센터의 삼분의 이가 이미 사실상 거의 자동화돼서 에이아이가 반응을 보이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유통산업입니다. 그래서 유통산업을 통해서 뭐 재고 관리를 최적화하고 그다음에 고객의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이제 고객 맞춤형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다음으로 이제 업무 자동화입니다. 어떤 교통 제어라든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니면 재난 상황에서 이제 대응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적응력이 높은 Agentic 에이아이를 활용하도록 하는 것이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Agentic AI 특징 네 가지입니다. 분산성, 자율성, 상호작용, 적응성입니다. 자, 분산성은 이제, 어, 의사결정을 중앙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에이전트들이 자신의 의사를 가지고 서로 협상하고 조율하는 관계를, 단계를 거쳐서, 어, 의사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굉장히 동적이고 다양한 환경에 대해서 유연성과 회복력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율성입니다. 각 에이전트가 목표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인식하여서 거기에 가장 최적화된 목표를 설정을 하고 이를 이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이 변하면 행동 전략이 바뀌게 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조-, 어, 적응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럼 다음으로 상호작용입니다. 다양한 멀티 에이전트들이 이제 서로 협력하기도 하고 경쟁하기도 하고 정보 공유하기도 하고 해서 이제 어떤 복합적인 의사결정을 사람처럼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서로 각자의 의견을 내고 그다음에 경쟁하기도 하고 조율하기도 하는 이런 결정, 의사결정 구조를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이제 좀 더 복잡한 문제에 이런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적응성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변화가 되는 세상에 맞춰서 스스로 학습을 통해서 전략을 개선해 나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제 어떤 협력적인 이제 cooperative innovation 측면에서의 설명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 다수의 에이전트가 어떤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대해서 학습하고 그다음에 조정하고 분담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가 공동 목표 설정이고요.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교차로에서 이제 자율주행 차량 같은 경우에 각 차량의 목표, 공통된 목표는 목적지에 빠르게 도착하는 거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 이런 것이 빠르게 도착한다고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고를 피하고 안전하게 가야 되는 이제 다른, 다른 가지, 어, 목표도 있겠죠. 두 번째는 이제 학습입니다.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학습을 하기도 하고 다른 에이전트들과의 행-, 경험을 통해서 인터랙션을 통해서 학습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협업 로봇 같은 경우에 스마트 팩토리 내에서 로봇 A에 실패했던 내용을 로봇 B가 공유받음으로써 동일한 행동, 동일한 실패는 이제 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정입니다. 이제 행동들이 충돌나지 않도록 서로 에이전트들 간에 조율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드론 군집 비행 같은 경우에 드론들의 경로가 서로 겹쳐서 충돌나지 않도록 서로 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다음으로 분담입니다. 시스템 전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각 에이전트들이 스스로 각 에이, 어, 역할을 분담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재난 대응의 경우에 드론 에이전트, 센서, 로봇 에이전트들이 서로 이제 협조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전체의 목표, 재난에 대응하겠다는 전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제 효과적으로 구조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양한 에이전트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이제 통해서 agentic 에이아이의 어떤 발전이라든가 적용이 가능해지는데요. 이제 이런 쪽에서 들어가는 어떤 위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전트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학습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데이터의 어떤 의존적인 어, 정책을 나올 행동, 액션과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어떤 피드백이나 데이터가 들어갈 경우에 이제 불공정이라든가 아니면 특정 집단에 불리한 결과를 낳는 이런 정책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이제 차량의 흐름을 최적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에이전트가 진보를 하게 되면 어, 상대적으로 어, 보행자라든가 장애인 이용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흐름의 최적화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책임의 분산입니다. 이제 Agentic 에이아이가 여러 이제 에이아이들이 서로 협업, 경쟁 뭐 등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어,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누가 책임질 것이냐라는 것이 불분명합니다. 중앙 집중식 방법은 그 하나의 서버가 decision을 하기 때문에 어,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그 서버에게 이제 책임을 지우면 되는 건데요. Agentic 에이아이는 분산 방식이기 때문에 이 책임에 대한 것이 불, 경계가 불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 충돌이 났다, 사고가 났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차량의 문제냐 아니면 어떤 교통 통제의 문제냐 아니면 차량에 포함되어 있는 자율주행 학습 알고리즘의 문제냐 등등등으로 이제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 많아지는 거죠. 다음으로는 이제 상호작용의 복잡성에 의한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여러 가지 협력, 경쟁, 뭐 대립 같은 상호 복잡한 상호작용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상호작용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다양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고요. 이런 다양한 결과 속에는 이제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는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성에 대한 어떤 최소한의 방어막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 다음으로는 이제 차별성, 어, 네 번째 이제 내용이고요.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에이아이의 결과가 공정하다고 느끼지 않을 경우에 이 기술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이제 떨어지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에게 이게 공정하다라는 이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은 이제 의사결정 과정을 보여주는 건데, 에이아이 의사결정 과정을 지금 에이전트 간 협의에 의한 이제 어떤 의사결정일수록 그 과정을 투명하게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정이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욱더 그 기술을 불신할 수밖에 없고, 이러면 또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이제 사회적 수용성이 낮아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 에이아이 판사 시스템의 대표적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경우에 서로 에이아이 판단 기준을 피고인이 또는 사람이 이제 납득하지 못하는 경우, 설명을 못 들었으니까 납득할 수 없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 이제 공정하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이제 기술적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에이아이를 학습을 할 때 효율만 가지고 효율성을 목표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형평성에 대한 것도 가치도 가, 어, 녹여서 이제 학습시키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다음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제약 조건, 뭐, 어, 규범이라든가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 그다음 법률, 윤리 등을 다 고려해서 에이아이가 학습될 수 있도록 전략을 짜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일단 어떤 에이전트의 행동이 언제 어떻게 됐는지를 기록을 해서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설명성을 강화하고 그다음에 잘못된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추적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어, 전략입니다. 다음은 이제 차별감지 이제 메커니즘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의사결정 과정을 이제 나중에 사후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재조정함으로써 이제 차별을 수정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규범이라는 것이 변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또한 이제 에이아이도 보상함수를 이제 조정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에이아이, Agentic 에이아이는 이제 기술자뿐만 아니라 윤리나 사회 전문가와의 공동 설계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책적으로 이제 전략 네 가지인데요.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 거버넌스 체제를 도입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해관계자, 뭐 정부, 기업, 시민, 지역사회 이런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모여서 서로 이제 논의를 하고 이해를 하고 이를 기반으로 이제 어떤 가이드라인을 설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설명성 확보인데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이제 블랙박스가 더 이상 안 된, 에이아이는 블랙박스야 라고 할 수 있는 사회는 아니다라는 거고요. 왜 그 결정을 내렸는가에 대한 어떤 설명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를 위한 뭐 기술적으로 이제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사람한테 어떤 이해를 높이기 위한 어떤 상호작용 인터페이스 같은 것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럼 세 번째 정책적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중앙정부, 지자체, 민간 협업을 위한 어떤 보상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주체들이 이제 여기에 참여하기 때문에 서로 각각의 공동의 이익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민간은 수익, 어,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지자체는 뭐 지역 활성화를 할 수 있도록, 시민은 뭐 삶의 질이 향상되는 목표를 얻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stakeholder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체계를 마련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정책적 전략으로요. 사회적 수용성 모니터링 체계입니다. 어, 이러한 agentic 에이아이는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사회적 동의를 반드시 이제 얻어야 되고요. 이를 위해서 시민의 의견 수렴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규범의 충돌도 거의 마찬가지 얘기고요. 규범의 충돌은 이제, 어, 기존에, 어, 하지 말라는 것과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사람을 구해야 된다라는 규칙과 위험 지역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규칙. 그러니까 위험 지역에 있는 사람을 구조할 수 없냐. 이런 있던 어떤 규범의 충돌 상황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단순히 알고리즘적으로만 집중할 수는 없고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윤리라든가 법률 같은 것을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어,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규범을 만들어야 되고, 규범에 대해서는 만들 때 이제 반드시 해야 되는 것, 그다음에 해도 안 되는, 아니, 해도 되는 것, 그리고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나눠서 지금 현재 규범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마무리하는 이제 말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기술적으로 조금 달리, 기술과 또 달리 Agentic 에이아이는 기술만으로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기술로 시작한 거긴 하지만요. 이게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기술뿐만 아니라 어떤 거버넌스, 설명 책임, 공동 보상, 시민 참여 등의 요소가 다 함께 동작하는 구조로 그 프레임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 이제 앞으로 cooperative innovation 구조를 이제 구성해서 함께 논의하고 발전시키는 어떤 그런 장이 필요하고, 이 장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어떤 현재 상황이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